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자 텐프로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금요일 매매 잘 하셨죠? 어, 여러분들 오늘 정말 <laughs> 수고 많으셨고 오늘장 같았으면은 너무너무 할만한 시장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분들 수익 챙기셔갖고 너무너무 잘 하셨고요. 오늘 또 어, 여러분들과 다음 주에 매매할 종목 어, 한번 같이 이렇게 살펴보기 위해서 종목 가지고 왔어요. 바로 셀바스에이아이입니다. 제가 가지고 온 이유 왜 가지고 왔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수익 내셔야죠. 어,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또 수익을 낼 종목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일단은요, 여러분, 매매하는 패턴은 두 가지가 있죠. 그죠? 두 가지가 있어요. 뭐예요? 가는 놈 등 뒤에 올라타는 것과 눌림이 나왔을 때 눌림목을 잡는 매매 패턴이 있어요. 물론 줍줍한다라고 해서 바닥에서 기고 있는 애들을 매수하는 경우는 있지만, 이렇게 바닥에서 기고 있는 애들을 매수할 때에는 뭐예요? 조금 지루한 시간들이 걸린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얘네들도 한 번씩 눌림을 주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횡보하는 어떤 매매들보다는 어, 상승이나 하락하는 것들을 아마 많이들 좋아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올라가는 거 매수 잘 안 합니다. 네. 아니, 남들이 천 원 주고 산 거를 내가 왜 삼천 원을 주고 사야 됩니까? 여러분, 같은 중국집에 가셨어요. 똑같은 짜장면을 먹는데 누구는 삼천 원 주고 먹는데 여러분들 오천 원 주고 먹고 육천 원 주고 먹으라면 드실 거예요? 저는 안 먹을래요. 네, 저는, 저는 싫습니다. <laughs> 어? 똑같은 차를 누구는 오천만 원 주고 샀는데 나보고 이거를 팔천만 원에 사래요. 사겠어요? 저는 안 사겠습니다. 네. 그 이유예요. 그래서 어, 조정이 나왔을 때 진입을 하는 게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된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오늘 우리 오픈방에서 수익 많이 나왔죠, 여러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보시면 이거 우리 오픈방에서 수익 나온 건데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진 않아요. 지금 새롭게 방을 또 이렇게 오픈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종목명은 좀 가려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고요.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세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은요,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네, 오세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오픈방 입장하는 방법은 잠시 후에 제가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함께 계속 매매하셨던 분들 보시게 되면은 오늘도 계속적으로 지엔원 에너지 그리고 엔투텍 계속해서 우리가 대응해 가면서 수익을 좀 냈고요. 그리고 오늘 반도체 섹터가 많이 올라왔죠. 반면에 어, 바이오라던가 어, 다른 부분들은 조금 하락이 있었어요. 자, 셀바스에이아이 가지고 왔는데, 자, 여러분, 셀바스AI. 자, 보시기 전에 요거 먼저 보실게요. 어떤 내용이에요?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올려드리는 아침 브리핑 내용이죠. 자, 해외 증시에 관련되어 있는 사항, 국내 증시에 관련되어 있는 사항들을 여러분들께 쫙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아, 오늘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대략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가늠하실 수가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날 또는 그 달에 우리의 매매 포지션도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게 셀바스 에이아이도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우리 지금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 제가 벌써 올려드린 종목들 다 수익 내고 있죠. 자, 셀바스 에이아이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야 되는 이 섹터와 종목이 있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음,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 글로벌. 여러분 우리나라만 속해 있는 게 아닙니다. 글로벌에 있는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에프디에이에서 이십이 년에요. 여기 나와 있죠. 이십이 년에 상반기에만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이 열여섯 건이 나왔어요. 열여섯 건. 그 중에 절반이 뭐라고요? 희귀질환 치료제입니다. 이렇게 빠르게, 그리고 비중이 많은 부분들을 지금 현재, 어, 여러 업체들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보세요 여러분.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에 활기를 띠고 있다. 자, 한미약품에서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 이렇게 지정이 됐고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임상에 돌입할 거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요 내용이에요. 뭐예요? 에프디에이에서는 심각하고 위험한 질병의 치료제를 빠른 시간에 제공하기 위해 네 개, 몇 개요? 네 개의 신속 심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빠르게 제공하기 위해서 빠르게 승인을 내어주는 거예요. 이 희귀질환 치료제, 왜 모든 이런 어떤 기업들, 그죠? 메드팩토 개발팀장도 마찬가지예요. 양혜정이 이 개발팀장님이죠. 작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투약이 진행될 것이고 임상을 계속적으로 시작할 예정이다. 자, 메드팩토에서도 욕심을 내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여기만 뿐이냐? 또 어디예요? 종근당. 종근당에서도 희귀의약품 개발을 계속하고 있다. 그런데 왜 한미약품도 그렇고 모든 어떠한 이런 제약사에서 이 희귀의약품을 자꾸 개발을 할까요? 이유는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만성질환 치료제에 비해서 독점권이 있고요. 그리고 수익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해요. 거기에다가 건강보험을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전이 내려지는 횟수가 많기 때문에 수익이 극대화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냥 막 이거 다 달려붙는 거예요, 지금.
만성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뭐 혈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당뇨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미 많은 의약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희귀질환에 관련되어 있는 이 의약품들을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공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신성장 사 점 영이라고 하는 전략이에요. 뭡니까? 바이오, 제약, 이차전지, 원전 등등이 있어요. 총 열다섯 개의 섹터에 지원을 해주기로 했는데, 자, 정부에서 발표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발표한 게 아니고요. 정부에서 발표한 거예요. 신성장 사 점 영 전략이라고 하는 정부 정책이 있는데 기업 선정을 통해서 투자 및 개발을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그 종목의 주가는 상승을 할 것인데, 그죠? 이거를 올라갔을 때 따라 들어갈 것이냐, 막 올라갈 때 우리 에코프로, 이엠플러스, 금양처럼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마음 편안하게 밑둥가리에서 먼저 들어가서 자리 깔고 싹 하니 앉아 있을 거냐. 여러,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저라면, 저라면 부담스럽게 올라가는 종목에 올라타는 게 아니라 미리 자리 깔고 앉아 있겠어요. 오십만 원이 됐던 백만 원이 됐던 한 주가 됐던 열 주가 됐던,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디예요? 투신사에서 냄새를 맡은 거예요. 아, 니네들 이거 굉장히 수상한데 오케이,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게 정부에서 나온 그 보고서 자료예요. 이 내용 뭐냐 그러면 반도체도 있고요, 여러분. 이차전지도 있습니다. 맞죠? 거기에 뭐가 있다? 우리는 바이오를 보겠다. 자, 지금 현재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발표가 있었죠. 삼백조니 오백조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바이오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겠다. 그래서 어떠한 지원? 이 공장을 설비할 수 있는 부지 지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세금 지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그렇죠. 금융 지원. 이 지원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키우겠다 이겁니다. 왜인지 아세요, 여러분? 왜? 지금 반도체가요, 여러분. 반도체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지금 처해져 있는데 어떠한 부분이 심각하냐 그러면 미국에서요, 우리나라 이 반도체 공정을 들여다보겠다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이유로? 안보를 이유로. 안을 들여다보겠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기술력 빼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기술력 빠지잖아요? 난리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반도체 섹터도 같이 공략을 좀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자리 깔고서 앉아있을 만한 종목이 나타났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편안하게 계세요. 아시겠죠? 제가 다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셀바스AI 한번 볼게요. 자, 셀바스AI. 일단은 셀바스에이아이는 희귀의약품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희귀의약품 종목은 따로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셀바스에이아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 부분을 좀 풀어드리려고 해요. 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갔는데 수익권에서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일단 반성하시고요. 반성하시고요. 반등 구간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으로 옵니다. 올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할게요. 여러분들이 세력이에요. 세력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몇 개월 정도 매집을 한다 그랬어요? 육 개월에서 몇 개월까지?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뭐 그 이상을 매집하기도 합니다만, 자, 평균적으로 이렇게 매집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슈가 빵, 이슈를 빵 터트리면서 주가를 상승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자, 이 종목 여기에서 모아왔겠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얼마에 모았어요? 그냥 오천 원 잡을게요. 오천 원에 모아서 삼만 오천 원까지 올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세력이라면 여러분 털고 나가실 거예요? 안 나가실 거예요? 그렇죠. 저라면 털고 나갈 겁니다. 네. 그런데, 그런데 털고서 나갔다라고 하기에는 나온 거래량들이, 나온 거래량 또는 들어간, 들어가 있던 물량들이 나온 흔적이 많지가 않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얘네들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무언가, 무언가 이슈를 하나 터트릴 수가 있고, 최근 들어서 제약 바이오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언가 있지 않겠느냐 라고 하는 이미 엠바고에 걸려있는 이슈들이 숨어 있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분명하게 한 가지의 이슈가 터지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데 얘요, 여러분, 얘요, 놓치면 후회합니다. 얘는 단기적으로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미 여러분 여기에서 오천오백 원에 사가지고 삼만 오천 원까지 갔으니까 해먹, 해먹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해먹는다라고 해서 여기에서 한꺼번에 해먹을 수는 없다. 어떻게 된다고요? 계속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파동을 주면서 매매, 어, 이 매물을 소화를 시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내시면 돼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 따라 들어가신 분들, 여기 따라 들어가신 분들 무지 많거든요. 왠지 아세요? 이거 전고 돌파 매매예요. 이렇게 선 하나 딱 그어놓고 여기에서 추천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자, 전고 돌파 매매는 여러분들 조심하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자, 어정쩡한 리딩방을 가시면은요, 일목균형표 하나 싹 그어놓고요. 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그어놔요. 자, 주가가 이 볼린저 밴드와 일목균형표를 뚫고 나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면요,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옵니다. 그런데 몇 개가 나오느냐? 백 개 중에 몇 개? 두 개밖에 안 나와요. 나머지는 다 저항대 맞고 떨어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두 개는 어떻게 한다? 우주 끝까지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되죠.
그러니까 막 리딩방에서 야, 자, 여러분 보셨죠? 제가 찍으니까 이렇게 갑니다. 자, 여러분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현재 여기에 들어가신 분들 보세요. 여기 들어가신 분들 어떡할 거예요? 이렇게 빠졌어요. 그죠? 손절 물량 나왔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올라가는 종목 말고 이러한 자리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뭐예요? 네올매매 기법이잖아요. 네올매매. 그죠? 우리 오픈방에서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공부하고 있는 네올매매 뭐예요? 그렇죠. 우린 눌림목 잡는 매매니까. 해서 셀바스 에이아이는 추가적으로 충분히 더 갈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어 맞아, 야 이 박사 어저께 네 영상 보니까 네가 지엔원 에너지 하, 엔투텍 이야 진짜 대단하더라. 어 아비코전자 지에스티까지 다 말씀드렸죠. 반도체 관련주들도 다 말씀드렸어요. 거기에다가 로봇 관련주라고 해서 레인보우 마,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눌림목 자리 잡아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막 따라 들어가신 분 계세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뭐예요? 무조건 매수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매수하세요. 여러분 열 배 갈 겁니다. 뭐 천, 뭐, 뭐, 템, 템버거 먹을 겁니다. 이러죠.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매매하시면 절대로 여러분들 오랫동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하세요. 뭐냐 그러면 뭐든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해서 매수 타이밍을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자, 여러분 요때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업무 보세요. 운전하시고 회의하시고 식사하시고 아이들 돌보세요. 모니터링은 누가 한다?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직업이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는 직업이니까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모니터링을 진행을 하다가 자, 여러분 드디어 타이밍 왔습니다. 자, 셀바스 에이아이 지금서부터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이 예를 들어 만 원이다. 에? 그러면 만 원 이하에서만 매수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올라간다? 어, 내가 문자를 좀 늦게 봤는데 막 올라가요. 막 올라가고 있어요. 막 브이아이 막 발동 걸려요. 어, 따라 들어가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안 사면 그만이에요. 맞죠? 이 종목 안 사면 그만입니다. 본전이에요. 손해 볼 것도 없고요. 맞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단가 이하에서만 매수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수익 얼마든지 챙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픈방에서 여러분들께 수익만 챙겨드리나요? 우리 공부도 하죠? 그죠? 원포인트 아침마다 새벽같이 여러분들께 원포인트도 제가 올려드리고 함께 공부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실력도 늘 수가 있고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지금 요 번호 있죠? 요 좌측에 있는 번호, 요 번호로 이전에 거 팔고 사세요. 빨리 사용 아시겠죠? 이팔구사에 빨리 사요. <laughs> 어, 팔이사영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뭐라고 남겨주시느냐? 셀바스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희귀 종목 그 이 제약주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아시겠죠? 코리아 에스이 그죠? 이천오백 원에 우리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인증 나와 있죠? 그 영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찍어드린 영상이기 때문에 잊, 잊을 수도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신성장 사 점 영 보고서와 함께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 받으시고 나서 이 오픈방 들어오시면 돼요. 제가 링크 함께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거든요. 진짜 이건 리딩방이 아닙니다. 여기 공부하는 곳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쪽에서도 보고 있고 요쪽에서도 보고 있고 하다가 따라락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싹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같이 들어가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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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익을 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얼마든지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그렇죠. 공부하셔야 됩니다. 해서 많은 인원을 모시진 못합니다. 지금 구독자를 좀 늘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백 명까지만 제가 오픈방에 입장을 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뭐 회원 가입하세요. 아니면은 뭐 회비 내세요. 일체의 단돈 십 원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공부하는 곳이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셀바스 에이아이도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는 게 예, 제 목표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텐프로 이박사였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